안녕하세요, 박효준입니다. 아, 오늘 드디어 위쪽 노지로 세우는 부분은 마무리 됐고요. 아, 힘드네요. 삼 일, 삼 일 만에 그래도 한 곳은 마무리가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는 맨 위에 하우스 자리고요. 아, 맨 위에서 이제 내려다보는 풍경입니다. 아, 아, 힘드네요. 보시면 이제 첫 번째 하우스랑 두 번째 하우스는 이제 비었고, 이제 세 번째 하우스 거 갔다가 이제 중간쯤 이제 세울 곳에 지금 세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줄만 더 세우고 이제 마무리 질라고, 그 전에 위에 쪽 마무리 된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 전에 그 첫 번 맨 위에 하우스에서 노지로 들어가는 입구 지금 그쪽이고요. 예, 보이시면 이제 좌측으로 오늘 좀 부랴부랴 해서 마무리를 졌습니다. 지금 이쪽하고 이 옆에 보시면 좀 아직까지 공간이 많이 남아 있죠. 원래는 아, 여기까지 다 세우려고 생각은 했었는데, 아, 이 길을 왜 냅뒀냐고 하면 제가 좀 머리가 안 좋았는지 나중에 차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지 또 이거를 빼내고 또 나무를 또 옮겨서 이제 세울 때 저 밑에, 이 밑에 이 길에서부터 날르기가 <laughs> 너무 힘들, 힘들 것 같더라고요. 물론 힘든 거 뭐, 뭐 말할 것도 없는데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좀 많이 세우려고 지금 그러다가 욕심 부렸다가 그래도 어떻게 중간에서 그래도 생각이 나서 <laughs> 다행히 중간에 생각이 나서 이렇게 그래도 차 들어오는 길은 냅두고 이제 옆으로 세우게 됐습니다. 그래서 많이 세워졌습니다. 한, 한 이게 한 팔백 개에서 한 팔백오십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하우스 한 동 정도 들어가는 양을 세운 것 같습니다.
아, 물론 힘들긴 하지만 또 와이프가 고생을 참 같이 해줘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. 이제 좀 얼추 이제 위에 부분 다 세우고 나니까 이제 좀 노지 산에서 표고목 재배하는 그런 좀 티가 나네요. 처음에 두세 줄 세울 때는 좀 그랬는데, 이제 보이, 보시면 이제 이 밑에까지 다 세웠고요. 올해는 조금, 작년엔 십일월 달에 초에 이제 버섯이 나왔는데 올해는 조금 빨리 나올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제 좀 빨리 나오고 봄 늦게까지 나와야 그만큼 수익이 발생하는데, 작년 같은 경우는 평균 육 개월을 따야 되는데 한 사 개월 만에 끝나서 조금 덜 수익이 좀 났습니다. 물론 이제 버섯의 이제 품질이 좋아지면 그만큼 수익이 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초보에 속하다 보니까 품질이 그렇게 좋은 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이제 이거는 이제 처음에 초창기에 해갖고 재배를 했던 거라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품질이 이렇게 좋지는 않았고요. 이제 저 밑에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좀 모양새가 좀 나오네요. 여기가 이제 너무 길게 세우면 힘드니까 이렇게 중간에 길을, 사람 다닐 수 있는 길을 이렇게 냈습니다. 버섯을 이제 바구니에 따면서 담고 이제 큰 콘티에다 이제 옮겨 담아야 되는데, 이게 길면 도중에 따다가 나와야 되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하우스에서 어, 따본 경험을 보니까 길을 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길을 내 갖고 양쪽으로 이렇게 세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쪽도 다 세웠고요. 여기는 이제 또 차가 들어와야 되는 자리라 여기까지는 안 세웠습니다. 일부러 여기 또 햇볕이 또 많이 들어오는 자리라 햇볕을 많이 받으면 버섯이 품질이 많이 떨어져 갖고 일부러 이제 찾길 겸 일부러 이제 안 세웠습니다. 그래서 이쪽하고 중간 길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위에는 마무리 됐고요. 이쪽으로 더 세울 수도 있었는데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옛날 무덤 자리 같아요. 아주 옛날 무덤. 양쪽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붕상이 좀 낮긴 하지만 이렇게 붕상이 두 군데가 약간 형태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하고 그래도 무덤 자리인 것 같아서 이 위에다는 안 싸는 게 예인 것 같아서 여기는 좀 이렇게 일부러 놔뒀습니다. 아, 힘드네. 여기 보이시면 밑에 참 자갈도 많고요. 그래서 여기 포크레인 한번 공사할 적에 자갈들을 다 어느 정도 그래도 걷어내고 했는데도 아직까지도 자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쪽으로 해서 자갈을 다 모아 놨거든요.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쪽은 편백이 좀 별로 없는데 이제 내려가다 보면 저쪽으로 해서 이제 편백나무가 이제 쭉 줄비에 있고요. 아휴, 그래도 제 생각보다 많이 해서 아, 와이프가 그래도 잘 쉬는 만큼의 삼 일을 또 도와주고 해갖고 그래도 위에는 좀 마무리가 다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제 사람을 사서 써야 되는데 어차피 뭐 하, 작년에 작업해 놓은 거 들여놓을 때는 사람을 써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아끼려고 와이프 쉴 때 좀 무거운 것들, 제가 혼자 못 드는 것들을 같이 날라갖고 작업을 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이제 세우려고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 하우스에서 아까는 이쪽 위로 올라갔고요. 지금은 이제 요 길, 그냥 직선거리로 내려오는 길, 이제 숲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여기 보시면 좌측으로, 길에서 좌측으로 이제 위에 마무리된 곳이고요. 이쪽으로 이제 길 내려가는 쪽에 이 우측에 전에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가 공간이 있어요. 여기서부터가 이제 해가 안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쌓기, 지금 쌓고 있습니다. 다시 이제 밑으로 쭉 쌓아야 되겠죠. 그래서 부리야 여기 이제 예초기를 한번 돌려서 좀 깨끗하게 나무도 치우고 돌도 치우고 해서 일단 두 줄을 세웠습니다. 이제 여기 한 줄 더 세우려고 망치를 박다가 한마가 부러질 것 같아 갖고 부랴부랴 와이프가 철물점에 가서 한마를 사오는 동안에 잠깐 방송을 한번 켰습니다.
요거는 이제 하우스로, 안에 하우스가 비어 있었던 거 아까 보여드렸죠? 그치? 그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세울 것들, 올해부터 첫 나오는 것들 표고목이고요. 이제 이 밑으로 해서 이제 노지로 다 세울 곳입니다. 여기 정리하고 나무들 좀 정리하고 돌도 치우고 하면, 아, 이쪽으로 저 맨 위에 했던 것처럼 저런 식으로 아마 배경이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조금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 밑으로가 이제 다 편백이거든요. 그래서 편백 안에 표고를 키워서 좀 향일에도 좀 더 좋은, 품질 좋은 표고를 어, 손님들에게, 고객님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노지로도 이제 해보려고 좀 여기를 포크레인으로 한번 작업을 했습니다. 이쪽에 길을 내 갖고 이제 이것도 하우스 들어갈 거고요. 여긴 다 편백이고. 아무튼 다들 명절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명절 동안에도 와이프랑 같이 일하느냐고 또 올라가 보지를 못했는데, 그래도 다 전화를 드리고 어르신들한테 그래도 안부 전화는 다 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뭐 비가 잡혀 갖고 내일부터 장마권에 또 태풍권에 영향 든다고 하니까 또 다들 또 태풍 대비해서 또 잘 하시고 어디 사고나 어디 다치시는 일 없이 잘 지내셨으면 합니다. 다음 방송을 킬 때까지 또 안녕히 계세요.